춘천교구 주교관. 주교관은 춘천교구장 주교의 거처이자 선교사들이 교구 일을 돕거나 기거하는 거점으로 강원도 지역을 담당하던 성 골롬반 외방선교회가 천구백오십팔 년에 건립하였다. 이 건물은 당시의 전형적인 외국인 선교회 풍으로 지었는데 유별나게 서향으로 세운 것은 햇빛이 아쉬운 아일랜드 풍습의 영향으로 보인다. 육이오 전쟁이 끝난 뒤 포격으로 피해가 많았던 춘천에 아일랜드 풍으로 세워진 건물로서 현재까지 보존이 잘 되어 건축사적 가치를 가지고 있다. 영원한 도움의 성모수녀회 춘천수련소 등록문화재 제칠백사십삼 호 춘천교구 신앙교육의 요람인 영원한 도움의 성모수녀회 춘천수련소는 천구백오십구 년 성 골롬반 외방선교회 선교사들이 강원도 지역 선교를 담당할 수녀를 양성할 목적으로 지어졌다. 이 건물은 천구백육십구 년까지 영원한 도움의 성모수녀회의 수련소로 사용되다가 이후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예수의 까리타스 수녀회에서 운영하는 여자대학생 기숙사로 사용되기도 하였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가톨릭 교육원으로 이름을 바꾸어 춘천교구 신앙교육의 산실이 되었으며 가톨릭 농민회와 야간학교인 청솔학원 운영 등 사회교육의 역할도 하였다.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까지는 착한 목자 수녀회에서 미혼모 보호소인 마리아의 집으로 사용하였다. 이 건물은 천구백오십구 년에 처음 짓고 천구백육십이 년에 늘려 지었다. 지어진 시기가 다른 두 개의 건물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었다는 점에서 건축학적으로 가치가 있으며 장소적으로도 강원도 지역 선교활동의 중심지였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이곳 구 영원한 도움의 성모수녀회 춘천수련소는 이천십구 년 이월 등록문화재 칠백사십삼 호로 지정되었다. 춘천교구 현황, 강원도 영서지역의 천주교 전래와 수용. 천칠백구십일 년 윤지충 사건의 신해박해 때 최양업 신부의 오대조 최한일이 박해를 피해 가족을 이끌고 강원도 홍천, 강원도로 이주하여 온 것으로 추정. 이후 천팔백일 년 황심의 존재, 천팔백이 년 신태보의 강원도 이주, 이후 천팔백칠십육 년 블랑주교와 그 후 조선천주교회 교구장 위델주교 강원지역 공소순방 기록이 남겨져 있다. 일제강점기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천구백삼십구 년 사월 이십오일 경성대목구에서 춘천지목구로 분리설정, 골롬반 외방선교회 사목관을 초대 춘천지목구장은 당시 광주지목구장 맥플린 신부가 겸임한 이후 천구백사십 년 십이월 퀼란 신부, 골롬반회 신부 십일 명 수감과 모든 사제 투옥, 이후 천구백사십 년 십이월까지 일제에 의한 사목활동 정지와 가택연금 시기였다. 미 군정 시기와 한국전쟁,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서 천구백오십삼 년, 천구백사십오 년 삼십팔 도선 분단, 교구 삼분의 일 손실, 퀼란 신부 교세 진작 노력으로 현 양덕원, 묵호, 소양로, 삼척, 중림동 주교자 본당이 설립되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으로 춘천 지목구는 인적 물적 큰 피해를 입었다. 백억만 신부가 연행돼 옥사, 평강본당, 김교명 신부가 연행되어 행방불명, 의주본당, 콜리어 신부, 소양로 본당, 퀼란 신부, 지목구장, 크로스비 신부, 홍천본당이 이른바 죽음의 행진을 당했다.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이 되었다.
천구백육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춘천교구가 설립되고 퀼란 신부가 주교가 되어 착좌식을 가졌다. 이천이십이 년 교구 설정 팔십삼 년이 되었다.